신년기획 함께 열어가는 이천십칠, 오늘은 스포츠 문화 분야입니다. 엔씨 다이노스를 비롯해서 경남의 스포츠팀들은 더 나은 시즌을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고, 어, 통영국제음악당 같은 세계적 수준의 문화시설도 다양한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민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추위를 느낄 틈도 없이 이른 아침부터 몸풀기에 한창인 경남에프씨 선수들. 운동장을 몇 바퀴 뛰다 보니 어느새 얼굴엔 구슬땀이 송골송골 맺혔습니다. 이딴 악재 속에서도 십팔 승이라는 성적을 거둔 지난해. 올해는 주전급 선수 영입 등 두터워진 선수층으로 반드시 클래식 승격이라는 목표를 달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당당한 경남으로서 우리 선수들이 클래식을 도전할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목표입니다.
지난해 아쉽게 준우승에 거친 엔씨도 서서히 담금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변함없는 화력과 불펜진에다 테임즈가 떠난 자리를 메이저리그 출신 제비어 스크럭스가 메우면서 올해도 기본 전력은 무난하다는 평가입니다. 여기에 외국인 선발 투수만 성공적으로 영입한다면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도민들의 갈증도 이번엔 풀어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즌이 한창인 농구도 도민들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올해 홈 관중 십이만 명을 목표로 한 창원 엘지 세이커스는 두 시즌 만에 다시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수준의 문화시설들도 도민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 윤이상 선생의 탄생 백 주년을 맞는 올해는 세계적인 수준의 문화 공연들이 도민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연중 윤이상 선생의 삶과 음악을 집중 조명합니다. 시민 대음악회를 통해 통영 시민과 윤이상이 음악을 통해 만나는 기회를 만들고.
또 도립미술관과 김해 클레이아크 미술관 등에선 문화예술 작품 등을 감상할 수 있고, 진주와 김해에 있는 국립박물관에선 지역의 유구한 문화와 역사적 의미를 되새겨 볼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도민들의 자긍심과 기를 불어넣어주고 있는 우리 지역의 문화와 스포츠, 올해도 그 역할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찬입니다.